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일일입니다. 어, 여기는 화천입니다. 화천의 일 층 단층 건물, 어, 벽돌 건물에 있는 조교회입니다. 아침조, 아침교회군요. <laughs> 네, 아침교회입니다. 여기 목사님 인천에 계신, 인천에서 공부도 하시고 결혼도 하시고 거기서 시무하셨던 목사님께서 여기 오셔가지고, 어, 젊은 목사님이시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또 손을 대시고 정성을 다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 오는데 요 앞에서, 어, 식당에서 따로 점심을, 어, 아주 정성껏 또 대접해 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밑에서 심부름 또 다 해주셨어요. 몇 가지 심부름을 시켜 먹었네 제가. 아, 그리고 여기 또 동네에, 어, 또, 어, 동네 분, 어, 그분도 또 오셔갖고 두 가지나 심부름 해주셨는데 뭘 해줬냐? 십자가가 좀 약한 것이 제가 보였어요. 그래서 파이프가 좀 없을까? 파이프를 좀 구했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파이프 두 개를 잘라 주셨어요. 길이가 얼마가 필요하니? 그래서 이 미터가 필요하다니까 이 미터를 잘라 주셔서 지금 저 사다리 안쪽으로 버팀목을 했습니다. 아, 사십 밀리미터짜리 두 개 이렇게 벌려가지고 두 개니까 이게 벌릴 수 있죠. 벌려서 튼튼하게 태풍 불어도 이제 걱정 없습니다. 어, 계속해서 찍겠고요. 오늘 여기 팔색입니다. 팔색 현장에서 맞춰가면서 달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하고요. 어, 벌써부터 다 끝난 것처럼, 어, 그러면 안 되지. 어, 계속해서 찍겠습니다. 아, 중간중간에 마음이 급해가지고 중간에 찍어야 되는데 안 찍었습니다. 지금 불 잘 들어오고, 음, 커버까지 이쁘게 잘 됐습니다. 커버에 실리콘까지 잘, 뒤쪽으로 앵글 네 개 박았는데요. 어, 요것이 이제 그 전에 만들었던 <clears throat> 스텐 십자가가 저는 파이프 두 개를 쓴 줄 알았는데 뒤쪽으로 말아서 접어서 용접한 거였어요. 근데 고기가 좀 떨어지고 약해가지고 늘어나고 해서, 어, 다시 어깨를 좀 피게끔 해서 이렇게 네 개 박았습니다.
아, 파이프 구하게 돼서 잘 튼튼하게 이제 태풍에도 걱정 없을 거고요. 뒤틀림 현상도 조금은 있었는데 이제 괜찮습니다. 어, 없을 겁니다. 그 다음에 색깔 지금 이제 변하고 있지요. 알지비로 어, 불을 킨 상태에서 커버를 씌웠습니다. 자, 정리 다 했고요. 청소도 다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난번에는 십자가의 오른쪽에서 선이 올라왔었는데 그게 그쪽 라인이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중간에 바꾼 흔적이 있습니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이쪽도 지금 물이 들어가니까 제가 실리콘을 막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이쪽에서 매설돼서 올라와서 에이씨 내려가서 디씨로 올라왔습니다. 사진으로 조절기 찍어 놓겠습니다. 밑에 붙여 놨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